예, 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인사를 드립니다. 아침에 인사는 처음 드리네요. 아침에 힘이 날 수 있도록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아침 시간이니까 음, 미국 시장 마감 동향부터 먼저 좀 살펴볼게요. 어제 미국 시장은 사실 좀 하락할 걸로 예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얘기를 할 때 미국 시장이 이십육 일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천칠백 선 이상에서는 조금 비중을 줄이자 그렇게 얘기를 드렸었는데 미 시장이 급등을 해버렸네요. 다우지수가 육 점 삼팔 퍼센트, 나스닥 오 점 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육 점 이사 퍼센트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고용지표는 예상대로 안 좋게 나왔어요. 고용 쇼크가 발표가 되었는데 뭐 저도 그렇고 모두가 고용이 안 좋을 것이고 그에 따라서 뭐 주식이 하락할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하다 보니까 역시 또 주식시장은 음, 예상을 빗나간다. 어, 오늘 또 새벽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고용이 안 좋다 하더라도 경기 부양책에 대한, 음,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음, 일단 시장이, 어, 상승을 하면서 화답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 경기 부양책에 대한 뭐 계속적인 기대감 상승을 했고요. 특히 이제 지이십이 정상들이 지이십 정상들의 화상회의 이 부분을 통해서 코로나십구에 관한 공동 성명을 채택했다. 이 부분이 일단은 좀 뭐랄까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각국 정상들이 비상한 어조로 단결을 호소하면서 위기 극복에 대한 국제 공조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는 점이 일단은 좀 시장을, 어, 상승 추세로 이끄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에 좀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육 점 칠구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 어, 상당히 좋죠. 어, 특히 이제 국내 주시장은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쪽이 이끌어야 되는데, 어, 필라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이런 급등, 음, 상당히, 음, 긍정적이다. 어, 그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살펴봤을 때 오늘 주식시장은, 어, 긍정적일 것 같아요. 어제 주식시장을 보면은 어제 제가 이제 주식시장이 좀 천칠백 이상에서 좀 매도해야 되겠다.
뭐 매도 자체가 그러니까 뭐 시장을 안 좋게 보기 위한 매도가 아니라 눌림목에서 저점 매수를 하기 위한, 또 고점에서 너무 물리신 분들 종목에 대한 rebalancing 차원에서 일부는 좀 포트폴리오 비중 축소를 하자, 어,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후 두 시 넘어서 급락을 했어요. 미국 고용시장에 대한 불안에 대한 우려로 오후 두 시 넘어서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서, 아, 그래도 매도를 일부라도 줄이길 잘했구나. 아, 금요일날 새벽에 미국 시장 하락하면은 금요일날 조금 사던가, 아니면은 또 금요일도 불안하니까 다음 주 월요일날 조금 더 사던가 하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미국 시장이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음, 일단은 음, 뭐 근데 올라가면 더 좋죠. 주식을 뭐 다 파는 건 아니고요. 비중이 그래도 주식 비중이 지금 아마도 대부분 칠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직도 이천 포인트에 물려있는 분들도 많고, 아직도 손실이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 이 주식은 올라야 됩니다. 올라야 된다는 점에서 어, 긍정적이다 볼 수 있겠고요. 일단 오늘 이십일선 음, 천칠백구십 포인트인데요. 천칠백구십, 뭐 천팔백 포인트, 또 백 포인트 오르면은 천칠백팔십육이잖아요. 그 정도 제발 올라줬으면 좋겠고요. 음, 만약에 여기서 눌림목이 없이 한 차례 더 추가 상승을 한다면은 역시 또 비중은 조금 더 줄이자고요. 조금씩 조금씩 더 줄여나가고 올라올 땐 줄이고 떨어질 땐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일 차 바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이렇게 적삼병 매수 신호도 나왔고, 최종 손절 라인은 천사백사십인데 여기서 손절하려면 너무 크죠? 다시 또 바닥에서 이백 포인트 뭐 더 오르면 삼백 포인트가 오르는 건데 여기서 손절하려고 하면 너무 커요. 그러니까 반등 시에 뭐 조금 비중 줄이시고요. 나머지는 갈 때까지 가보자. 또 상승장은 즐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승은 즐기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손절 라인을 짧게 접근하는 거는 천육백사십 포인트 제시해드리고요. 어, 그리고 길게는 천사백사십 포인트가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제 일 차 바닥은 완성이 됐고, 좀 쌍바닥, 어, 쌍바닥으로 시장은 갈 수 있다. W자 반등, 저점을 높아지는 짝꿍댕이 W자 반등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좋은데요. 다 좋은데요. 어, 이게 정말 끝난 건 아니잖아요. 어, 어제도 미국의 고용지표가 악화됐고, 소비 위축 가능성 여전하죠. 아직도 뭐 우리나라도 지금 뭐 학교가 뭐 개학을 할지 말지도 결정이 안 돼 있고, 각종 스포츠들도 뭐 언제 열릴지, 뭐 프로야구가 언제 열릴지도 모르고요. 씨지브이 극장마저도 이제 상영을 대폭 축소한다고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국제유가도 팔 퍼센트 가, 가까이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마냥 긍정적으로만 볼 수 없다. 이거는 항상 머릿속에 염두를 해 두시고요. 그렇지만 또 시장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상승 추세의 흐름에는 따라야 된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좋습니다. 특히 이제, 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반도체 좋고요. 천팔백 선까지 어, 좋습니다. 일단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저는 사실 이제 이 종목을 살짝 어제 줄였거든요. 어제 아침에 시초가 이후에 오전에 상승을 했잖아요. 어제 오전에 상당히 좀 상승을 해서 저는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회사가 아홉 시 반부터 근무 시간이에요. 그래서 사실 아홉 시 반부터는 장을 제가 못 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오전에 좀 집중을 해서 외국인들 매도도 나오고, 아, 비중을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윗꼬리에서 비중을 줄였어요. 오전 삼십 분 윗꼬리에서 비중을 줄였는데 장 끝나고 보니까 사 퍼센트 넘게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일단은 잘했구나 뭐 생각이 됐는데, 오늘 뭐 오르면은 뭐 어제 판 가격보다 더 오르면 어쩔 수 없어요. 어차피 뭐 다 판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도 주식 비중, 비중이 더 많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올라가면은 긍정적으로 볼 거고요. 다음 목표가는 이제 한 구만 이천 원 정도 봐야 되겠죠. 보시면은 육십일 선이 구만 삼천 원 정도인데 여기가 갭이 있잖아요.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구만 원대, 구만 이천 원대 갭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에서는 이제 비중 줄여야 되고요. 음, 언제든지 이 종목을 저는 항상 긍정적으로 top pick, 최선호 종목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 언제든지 밀렸을 때 추가 매수, 내가 판 가격보다 싸면은 언제든지 추가 매수할 생각을 가지고 투자하는 종목이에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 한번 기업 분석을 한번 볼까요? 살펴보시면은 증권사 목표주가 평균이 십일만 육천 원이에요. 물론 증권사 목표주가를 믿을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증권사 목표주가 평균이 십일만 육천 원이고요. 주당 순이익 보시면요.
이천이십 년도 이피에스 칠천사백 원이면은 피이알 십 배 기준이 한 칠만 사천 원 되는 건데, 이제 올해가 이천이십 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도 거를 봐야 되겠죠. 그렇게 봤을 경우에는 이게 아마 만 원이 넘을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대 이상은 충분히 가야 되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top pick으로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꼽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급등과 함께 일단 top pick으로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계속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어, 가져가 보고 싶고요. 증권주 보시면은 키움증권 요즘에 뭐 증권 거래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계좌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점에서 이번 주에 상당히 많이 이렇게 장대 양봉을 보였는데 이런 종목들이 뭐 칠만 원대 이상, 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긍정적으로, 어, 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 하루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